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PSTH 빌 에크먼의 주식, SPAC 주식이죠. 빌 에크먼의 SPAC 주식인 PSTH 스트라이프를 물어오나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고요. 스트라이프는 이제 핀테크 기업으로서 스퀘어와 거의 대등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PSTH에 대한 스트라이프는 예전에 한번 얘기가 나왔던 것으로 PSTH가 지금 이제 이전 영상에서 댓글을 보면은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제 30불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인데요. PSTH가 기존에 10불이 아니라 20불에 시작한 SPAC이기 때문에 저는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PSTH에 대해서 스트라이프를 이제 잠깐 이야기를 할 거고요. 현재 CCIV SPAC SPCX ETF에서 전량 지분을 처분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pre-market에서 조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CCIV 주가가 아니, 루시드와 루머가 빨리 해소가 되기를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ACTC 프로테라 SEC의 지분율 변동이 공시가 되어 13G filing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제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는 이 차트에서 보시면은 이제 스퀘어 차트입니다. 스퀘어 차트가 지금 이게 3월 달부터 시작을 하여서 코로나 팬데믹 이후부터 하락을 하다가 지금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꾸준히 우상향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32불에서 현재는 273불이 되었습니다. 이런 스퀘어를 잡지 못하였다면 이런 스퀘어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여기 한 두, 세 차례 정도 있었었는데 스퀘어를 잡지 못했다면은 저는 당연히 이제 스트라이프가 IPO로만 상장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PSTH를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고만 부탁드리고 스트라이프입니다. 스트라이프는 지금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분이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스트라이프 처음 만들 때 거액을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팔란티어의 피터 틸도 투자를 하였고, 그만큼 이 팔란티어의 피터 틸이라든지 일론 머스크가 성장성을 알아보고 거액의 자금을 투자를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핀테크의 초유망주 스트라이프인데 왼쪽에 동생 존과 형 패트릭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거의 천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천재 둘이서 이 스트라이프를 만들어냈습니다. 스트라이프의 핵심 포인트는 결제 과정을 기존에 여러 단계로 나눠져 있던 것을 세 단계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쿠팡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죠. 그러면 카드를 한번 등록을 해 놓으면 이제 카드를 등록한 이후에 그 다음에는 결제가 엄청 쉽습니다. 단순히 클릭을 하거나 그 기존 등록된 카드에 밀어서 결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스트라이프는 결제 과정을 굉장히 단축시킴으로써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스트라이프는 기존에 이제 45 billion 정도 금액 가치가 되었으나 지금은 70에서 100 billion 정도 저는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STH가 스트라이프만 물어온다면 크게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단 PSTH의 현재 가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PSTH에 보면은 이제 지금 이제 pre-market에서는 이제 가격이 뜨지 않았는데 오늘 좀 상승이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현재 30.21달러입니다. 기존의 시작가가 여기 보시면은 9월 11일인데 21.5불입니다. 이처럼 이제 시작가가 20불로 시작한 SPAC이고 현재 50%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PSTH가 아무래도 스트라이프를 물어올 확률이 크고 앞선 영상에서 SEC 변동률이 많이 지금 되어 있고, 참고로 빌 에크먼의 매니지먼트 회사 거기서도 50%의 주식을 추가로 취득하였기 때문에 지분율도 상당히 스트라이프를 취득한다면 20% 정도의 지분율을 가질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ACTC의 filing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C의 filing을 보면은 이게 구글에서 이제 프랑클린 리소스 INC라고 해서 이제 filing이 올라온 것이 있는데요. 여기도 지분율을 보면은 지금 18.4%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프랭클린 템플턴 인베스트먼트는 미국의 투자금융회사이고 1947년 뉴욕주에 설립되었습니다. 뉴욕 증시의 ticker 약자는 BEN으로 등록되어 있고 이 BEN, 이 프랭클린 템플턴 인베스트먼트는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CTC도 결코 지금 이제 이런 SEC filing에서 보듯이 지분율이 굉장히 기관 지분율이 많이 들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SB 차지포인트 사태로 이게 개인의 물량들이 많아지면은 합병 투표를 하였을 때 연기가 되거나 이제 실패할 확률이 조금은 있는데 ACTC는 기관 보유량이 많기 때문에 그럴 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이제 다른 amendment, 이게 A가 붙으면 amendment인데 이거 다른 것을 보면은 이 With Asset Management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오히려 보유 지분을 좀 줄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3.21%로 되어 있고요.
기존의 SEC 13G filing을 10월 1일 것을 보면은 동일한 매니지먼트 회사에서 여기 보시면 8.8%를 들고 있었습니다. 대략 5% 좀 넘게 보유량을 줄였지만 저는 ACTC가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며 못해도 2, 3% 이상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 보듯이 ACTC가 여기 5일 11선 위로 올라와야지 저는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현재 DA 발표가 1월 12일이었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2월 16일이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한 달간 계속 거래량을 엄청나게 눌러왔기 때문에 언젠가는 뉴스가 터지면서 거래량이 한번 폭발하는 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CCIV 주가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CIV 주가를 검색을 해보면요. 프리장에서 3.55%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DA 기대감에 뭔가 발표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였으나 발표가 나지 않아서 하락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발표가 이제 빨리 나야지 이거를 이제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다른 주식들을 이제 좀 담을 수가 있는데 아직 발표가 나지 않아서 저는 계속 홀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SPCX ETF에 보시면은 이제 캐시를 6.13%, 아무래도 2월 12일 기준으로 CCIV를 전량 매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12만 주 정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CCIV가 지금 0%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금 보유량은 이만큼이 늘었고요. 이게 참고로 SPCX ETF는 active fund이기 때문에 아마 merging 이후에도 계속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SPAC주만 골라서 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를 현금화하고 10불대의 현금을 10불대의 SPAC을 사기 위해서 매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몇몇 분 구독자분들께서 SPAC주에 찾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계속 주시고 있는데 제 이전 영상에 좋은 SPAC 찾기라고 하여서 제가 스펙 히어로라는 사이트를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스펙 히어로에 들어오셔서 찾으시면 되며 원하는 기업에 뭐 10불 이하를 찾고 싶다 이러시면 12불 이하 언더를 클릭하시고 예를 들어 에너지 쪽을 찾으시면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뭐 CCAC 같은 경우는 바이튼이라는 EV 에너지와 루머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모든 SPAC주에 대해 루머를 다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타겟에 보면 서칭 중은 아직 루머가 없는 상태이고요. 여기에 루머라고 떠 있으면은 이제 이 바이튼이라는 EV company와 루머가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현재 프라이스는 11.45이기 때문에 이 루머가 예를 들어 블룸버그발 루머이거나 좀 더 루머가 확실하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CCAC를 소량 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참고로 여기에 보시면 에비에이테이션에 ACTC가 들어있는데 이게 프로테라 ACTC가 이게 항공 쪽에 이제 잘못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ZNT도 보시면은 13.3달러에 지금 조비아 엘리움이라는 이제 루머가 둘 다 있고, ZNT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요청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다루고 있고, 현재 저는 지금 ZNT를 아직 매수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영상을 올려드리지는 않고 있으나 조금 더 분석을 하여서 ZNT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CIV가 이제 계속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큰 하락은 다행히 나오지 않고 있고, 이 프리장이 이제 계속 유지가 된다면 오히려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38달러 이하는 크게 깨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결론은 지금 현재로서는 루시드 모터스와 합병 DA가 뜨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뜨는 순간 저는 개인적으로 60달러 이상, 단기로 80달러까지도 보고 있으며 중장기로는 100달러 이상도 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저에게 종목을 이제 분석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분석을 하여 조만간 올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의 이제 포트폴리오는 ACTC와 CCIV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 원래 이제 월마다 제 수익률을 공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분기마다 공개를 하려고 바꿨습니다. 1, 2, 3월 이제 모아서 한꺼번에 제 수익률에 대해서 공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프리마켓에는 QELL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HYLN, 하일리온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양한 종목들이 이제 프리마켓에서 워낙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PSTH가 크게 상승하지 않는다면 저는 오늘 한 소량 들어갈 계획이고, 금액은 한 1,000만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꼭 CCIV가 합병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기원을 하겠습니다. CCIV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대박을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루멘.